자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여기 하냥살이 동네에서 저기 농사하고 축사를 하고 있는 유대철이라고 합니다.
자, 그 대부분 지금 보니까 사십 대 한 중반 정도 돼 보이는데, 그 고향에 있는 친구들이든 또는 형제들이든 다 고향을 떠나가지고 객지에서 일하고 있는데, 이렇게 고향에 남아서 이렇게 고향을 지키는 일을 하고 있잖아요. 뭐 특별하게 뭐 고향을 지키는 그런 이유들이 있나요?
뭐 큰 이유는 없고 제가 이제 이제 막내고 하다 보니까 부모님 밑에서 늦게까지 있다 보니까 뭐 부모님 그 뭐 뭐 농사 짓는 걸 이어서 짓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어서 짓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뭐 여기까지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
어, 이게 뭐 되게 몸으로 해야 되고 힘든 일일 텐데, 어, 고향 떠나고 싶은 생각도 뭐 혹시 하지 않, 하지 않았나요?
전에야 뭐 떠나고 싶은 생각도 많이 했고 뭐 근데 하다 보면 또 이렇게 가을에 이제 추수하고 하면 보람도 있으니까 그런 걸 느꼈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
어, 그, 그 가을에 추수하는 보람이 있다 그러는데, 이렇게 고향에서 남아서 그 고향 지키고 있을 때 가장 좋은 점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지금 이제 도시에서 살다 지쳐가지고 또 이제 은퇴하시는 분들이 귀농귀촌들을 하고 싶어 하는데 선뜻 용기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런 입장에서 이분들한테 이 고향 지키고 있는 그 자랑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거 좀 부탁드릴게요.
이게 뭐 시골이라고 보면 어떻게 됐거나 뭐 이제 뭐 힘든 일도 있지만 도시 가서도 힘든 일이 있고 뭐 도시보다도 시골이 더 편할 수도 있고 어떻게 됐거나 공기나 환경이 시골이 좀 낫다고 생각하니까 뭐 크게 뭐야 도시보다는 시골이 좀 더 낫지 않을까. 환경권도 그렇고 지금 시골이 많이 발전을 했기 때문에 아무튼 시골도 저기 괜찮다고 봅니다.
어, 특히 하냥살이 마을 같은 경우는 그 동네 분들이 정말 그 한 가족처럼 그 지낸다고 이렇게 소문이 들리더라고요. 이 특히 하냥살이 마을의 좋은 점이라고 해야 되나? 자랑할 거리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실래요?
하냥살이 마을, 저희 동네 마을 같은 경우 뭐 화합도 그렇고 동네 이제 협조라든가 아무튼 지금 많이 발전을 하고 있는 걸로 느끼고 있고 앞으로도 발전이 많이 될 걸로 보고 그 이제 많이 좀 이렇게 도시분들도 귀농 귀촌을 많이 해서 발전이 꾸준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
와, 정말 그런 마을이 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올해 모내기 했는데 그 꼭 풍년 돼가지고 대박 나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